아침의 아들에게. 시집 그날의 노을은 찬란히도 슬펐다 중에서. 자욱한 안개의 바다, 찬란히 빛나는 보좌에 앉은 허무의 왕이여. 그대의 이름은 아침의 아들이요, 멸망에 가증한 자라. 그대 어찌 서지 못할 곳에 서서 거짓의 면류관을 썼는가? 어찌 이루지 못할 헛된 꿈을 꾸어 전능자의 보좌를 찬탈하려 하였는가? 전능자를 향한 그대의 비웃음과 조롱은 실상 패배의 깊은 한을 감추려는 거짓 행위가 아닌가? 그 끝이 무엇인 줄 알면서도 신이 되지 못한 한이 독이 되어 마치 불나방이 제 몸이 탈 줄 알고도 불로 뛰어드는 것처럼 감히 전능자를 대적하는 어리석은 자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어찌 그리 땅에 처박혔는가? 전능자에게 맞서던 그대의 당당함은 이제 어디 있는가? 전능자의 공의의 칼날이 그대를 향하여 예비되었나니 가거라. 그대가 마땅히 가야 하는 곳으로, 저 멸망의 나락 그 바닥, 영원한 불 속으로 가서 다시는 오지 않기를 바라노라. 그대에게 삼킨 바 되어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고 있을 가련한 자들의 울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듯하다.